오라이언 호텔인데 <laughs> 10만원인데 좋네요. 이렇게 브롬톤 누울 수 있고요. 여기 앞에 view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좋은 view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산도 보이고 이 앞에가 동강이더라고요. 2박 할까 합니다.
영월 2일차 모닝 라이딩. 천문대를 가봐야죠. 영월에 왔으면. 별마로 갑니다. 여기서 7.5km uphill. 저 위에 꼭대기까지 가야 됩니다. 이 아침에 구름이 산에 걸쳐 있습니다. 자, 정복 별마로 천문대를 향해서 let's go. 7km 중에 한 2km 올라왔습니다. 낮은 uphill을 올라와서 이렇게 한 7km 중에 한 2km 왔는데 평지입니다. 살짝 오름.
운무가 꽉 꼈습니다. 이렇게. 삼옥라이언 별마로 천문대. 자, 별마로 천문대 이제 반 정도 올라왔다. 반 넘게 왔습니다. 천문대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. 천문대를 향해서 계속 올라왔고, 지금 차가 못 올라가는 별마루 올라가는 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 6km 왔고요. 4km 남았습니다. 평속이 10이고 지금은 6km 평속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좀 가파른 구간 지나왔어요. 저기 또 구불구불 이어진 도로 보입니다. <laughs> 저 앞쪽으로 왼쪽으로 도로가 또 이렇게 쭉 휘어져 있어서 저렇게 뺑 돌아서 또 돌아서 저 정상까지 이렇게 가야 되네요. 가자. 앞으로 별마로 천문대까지 3.6km 남았습니다. 여기서 또 왼쪽으로 한번 휘어져서 헤어핀 구간을 한두 개 통과하면은 저기 정상에 도착할 것 같아요. 가자. 차가 갈 수 없는 별마루 천문대 올라가는 길을 반 정도 올라왔습니다. 한 4km 되는데 한 2km 올라왔어요. 이제 여기서 이게 구불구불 헤어핀 구간이 계속 반복해서 이어집니다. 한 두 개 꺾어서 올라왔는데 한 두 개 정도 더 헤어핀 구간 꺾으면은 이제 정상 도착할 것 같아요. 쉬엄쉬엄 합니다. 그 북악보다 좀 더 가파른 듯한데 북악을 한 2회전 하는 오르막을 계속 이어서 2회전 하는 느낌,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이게 또 숲이 만들어주는 터널로 지나갑니다. 숲 터널. 아침에 오늘 좀 흐려서 햇빛이 없고 한 21도 5도 아침에 날씨가 촉촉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왔습니다. 일단 바닥이 살짝 젖어 있는데 내려올 때 천천히 핸들각 잡고 전방 주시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가 안 들어오고 사람이 거의 인적이 드물다 보니까 새소리하고요, 산에서 나는 소리가 이렇게 딱딱딱딱 새들이 부리를 나무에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때리는 것 같아요.
뭔가를 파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탁탁탁탁탁 아니면 멧돼지 같은 것들이 이 흙을 이렇게 막 뒤집는 느낌, 이런 소리도 나고, 새소리가 아주 좋습니다. 아침에 모닝 뮤직으로 이런 자연의 소리 실제로 들으니까 좋습니다. 이래서 라이딩의 끝은 즐거움이다. 좋다. 이런 느낌이 계속 이어집니다. 여기서 이제 또 헤어핀 구간이 시작이 되네요. 저렇게 오른쪽으로 굽이 굽이 한 두 번 정도 꺾으면은 정상 도착할 것 같아요. 가자. 이렇게 또 뻥 뚫린 하늘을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구름. 4구간 통과해서 이렇게 안개가 자욱히 낀 운무죠. 운무가 쫙 낀 천마루, 천문대, 별마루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브롬톤 별마로 정복하다 눈앞입니다. 끌바 없이 중간에 물만 한두 번 먹고 사진도 좀 찍으면서 경치 보면서 이렇게 끌바 없이 갑니다. 하늘이 열렸습니다. 다 왔습니다. 밑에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와. 별마루 다 왔다. 해가 떴고 마지막입니다. 정상 가서 보자.
별마로 천문대입니다. 무사히 잘 올라왔고요. 구간 공사 중인데 그래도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볼 수 있게 제한 구역으로 설정해 놨는데 여기까지가 숙소에서 10km인데 한 8, 9km 정도 uphill로 올라온 것 같아요. 저 밑에 호텔에서 이렇게 밑으로 꾸불꾸불 꾸불꾸불 1구간, 2구간, 3구간, 4구간, 5구간 이렇게 있더라고요. 올라왔습니다. 저기는 이게 안개가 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요. 브롬톤 잘 버텨줬습니다. P라인 아침에 10km 잘 올라왔습니다. 시간이 지나니까 구름이 살짝 그치면서 이렇게 또 좋은 이 동강의 풍경을 자연이 만들어주네요. 저기 밑에가 숙소 아라인 호텔인데 10km 딱 걸리네요. 구름이 서서히 그치고 있습니다. 별마루는 공사 중. 별마루에서 한 30분 지났는데 이렇게 안개가 살짝 바람이 불면서 해가 뜨면서 좀 그쳤습니다. 구름이 지나가는 길이 보입니다. 서서히 그쳐서 지금 동강 아래쪽에 시내가 영월 숙소도 저기 밑에 이렇게 보입니다. 안개가 많이 그쳤지만 여전히 저쪽이 아마 정선 쪽 같은데 안개가 자욱이 꼈습니다.
국내산 산림욕장인데 잠시 한 5분이라도 힐링타임 가지려고 아침에 쉬는 시간으로 내려왔습니다. 10km 올라와서 별마루에서 영월의 멋진 동강의 풍경을 보고 여기 봉래산의 산림욕장 서대문에 그 안산에 가면은 그 메타스퀘어 숲길이 있거든요. 비슷한 느낌입니다. 또 벤치를 이렇게 만들어 놔서 벤치 앞 풍경이 너무 좋네요.